자, 이번에는요, 와, 제가 또 너무너무 탐났던 차량입니다. 바로 올뉴말리부 일 점 오 터보 퍼펙트 블랙 차량입니다. 네, 차량은 어, 까만색이 정말 정말 멋있죠. 어, 이 차량은 진짜 조금 전차주가 차에 엄청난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브레이크를 바꿨고요. 디스크도 다 바꿔 놓으셨어요. 타이어도 어, 네, 보시면 십구 인치 타이어에 어, 금호 마제스티, 어, 제일 고급 차량이죠. 승용차에 들어가는 제일 고급 차량 중에 하나의 마제스티를 했고, 어, 디스크도 엄청 큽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어, 이 두 말리부를 비교해 보면요, 음, 오른쪽 팔 세대 구형 말리부는요 조금 각지고, 어, 든든한 느낌이라면, 어, 왼쪽에 올뉴 말리부는요 좀 더, 어, 약간 스포츠카 느낌이 나게 날렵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본넷이 훨씬 높습니다. 구형 말리부가 본넷이 훨씬 넓고, 넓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뒷모습을 보면요, 아직 청소가 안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조금 매섭게 날렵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자, 구형 비교해 보면요, 이렇고요. 마찬가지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우, 네, 아직 청소하기 전이라 가지고, 어, 많은, 어, 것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을 만일 가져가시는 분은 제 생각에 정말 정말 복인 것 같습니다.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탔거든요. 근데 승차감이 너무 좋았고요. 어, 이 블랙박스가, 어, 굉장히 앞 신호도 알려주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safety wide mirror까지 해놓으셨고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전차주가 이렇게 다 챙겨놨습니다. 디스크, 순정 디스크와 브레이크 패드를 다 챙겨놨고요. 트렁크, 아, 저것 때문에 열기가 어렵습니다. 다음에 또 상품화가 마치면 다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주 날렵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올뉴 말리부입니다. 아, 너무너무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어, 쉐보레, 어, 얼마 전까지 큰 형님이었죠. 트래버스랑 콜로라도가 나오기 전까지, 어, 나오기 전에 가장 큰 캡티바. 네. 특히 십육 년식, 요즘에, 어, 차박 때문인지 십육 년식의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펠 엔진에 또 아이신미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죠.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어, 네. 어, 번-, 번호를 보시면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네.
자, 엘티제트 모델입니다. 어, 캡티바는요, 전방 감지기가 있어요. 전방 감지기가, 전방 감지기가, 어, 네. 근데 아쉽게 엘티제트 모델에만 있습니다. 자, 휠은 십구 인치, 크루, 타이어는 크루젠으로 꼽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있고요. 우람하게 둥글둥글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램프는, 네, 테일 램프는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엘티제트 트렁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 인승이고요. 이쪽으로 요소수가 들어갑니다. 네, 많이 아시겠지만 캡티바 차량은 또 실내가 이렇게 풀 폴딩 되는 게 또 장점이죠. 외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한 대씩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소개를 마치고 다음에 또 차량이 완성되고 하나하나 다시 잘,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